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호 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또 야외에서 삼 지티 차량 몰고 왔는데요. 어, 그냥 딱 이맘때 가성비 좋고 좀 뭔가 타기 좋은 차량일 것 같아서 그냥 저희 생각입니다. 부르르. 자, 이 차량 어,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십오만 킬로 주행했네요. 십오에 십오 딱 삼이공 디젤, 그 중에서 그란 투리스모고요. 어, 가격은 천만 원대. 무사고에 키 두 개 있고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이게 소모품을 이 주 전에 어, 뒷타이어가 두 개가 교환이 됐다고 합니다. 어, 요것도 일단 후륜구동이니까 되게 좋죠. 그 다음에 미션에 대한 보증, 리빌딩이 어, 일 년 정도 보증이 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십오 년 사월 이일에 수리를 했다고 하니까 사 개월 정도 보증이 warranty가 남아있고, 어, 일 개월 전에 워터 펌프를 교체를 했다고 합니다. 어, 워터 펌프도 교체. 어, 좋네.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외관은 이게 검은색 같지만 검은색은 아니고요. 약간, 어, 임페리얼 블루 그때 말씀드렸던 청색입니다. 청색이고요. 어, 얼핏 보면 검은색 같기도 합니다. 예. 어, 요건 되게 스탠다드예요. 일반 딱 그냥 그건데, 일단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넓은 실내 공간, 그리고 옵션들, 그리고 약간 타보면 느낄 수 있는 핸들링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그 저, 어, 조향 옵션들 뭐 이런 것들이 좋죠. 예, 뒷공간 진짜 넓고, 위에 헤드를 저는 삼 시리즈가 참 타면 보면 볼수록 참 매력 있더라고. 참 운전도 재밌고, 그리고 뒷좌석 공간이 삼 시리즈가 너무 작은데 그에 반해서 삼 지티는 넓어서 좋고, 이런 frameless 없는 것도 스타일리시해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손잡이나 이런 부분은 뭐 똑같긴 하지만 어쨌든 뭔가 수납 공간이 많다는 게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맞아요. 음.
이렇게 딱 컵 홀더 딱 들어가 있고, 이 정도. 원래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한 붙이면 요, 요 정도밖에 안 남거나 그럴 거예요.
진짜 좁아요.
그리고 그죠, 좁죠. 그래서 차야 뭐 그냥 밸런스 좋고 옵션도 좋고 괜찮다 이거야. 근데 그 부분이 되게 아쉽거든요. 삼 시리즈 전동 트렁크도 안 들어간대.
아, 그리고 이 트렁크 공간이 차이가 엄청나요.
음. 아, 그렇지.
네.
아, 피디님 만약에 삼 지티 했으면은 차 안 바꿔도 되는데. 여기 다 들어가. 웬만큼 지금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요.
이런데 수납도 되게 잘 되고 충분히 다 되죠, 이거는. 그리고 어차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족 패밀리로 너무 잘 나가거든요. 그리고 뒤에 이런 리어 스포일러 요거 참 엣지 있게 칼라 탁 서 있는 요거 너무 멋있고, 그죠? 그러니까 오지티랑 좀 다른 부분 중에 하나가 멋있어요. 이게 그란투리스모의 특징 중에 하나가 좀 디자인이 좀 별로다 이런 게 많은데, 이제 어쨌든 왜건 스타일로 이렇게 나오니까요. 근데 보세요. 어, 약간 노을지면서 석양지는데 멋있네요. 타이어가 뒤에가 이제 최근에 교체가 끝났다고 해서 금호 타이어로 해서 거의 신품 타이어고, 요거 아마 요소수 안 들어갈 거예요.
와. 네.
그죠? 안 들어가는 거 타입인데, 그죠?
네. 음.
그냥 일반 경유 넣으시면 되고요.
실내 타보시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오십이면은 저는 괜찮지 않을까?
네.
아, 괜찮지. 당연히. 당연히 괜찮죠.
그쵸. 네.
자, 위에 썬루프.
와, 옵션 진짜 좋네.
아, 해지니까 기온이 확 떨어지네요.
네.
이 나무, 이 쿰쿰한 이 냄새.
네. <laughs> BMW 냄새.
아, 이 비엠더블유의 냄새 확 납니다.
음,
남자분들은 이런 거 스모크한 냄새 이거 되게 좋아하죠.
맞아.
예, 후방 카메라 있고.
음,
근데 여성분들은 좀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죠. 사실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런 차량들이 인기가 있다고 되게 신기해들 많이 하세요.
음, 맞아요.
저희 주변에서나 이렇게 보면은 사실 삼지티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이게 진짜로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이렇게 타보고 해보면은 진짜 재밌고 너무 좋거든요.
아, 너무 좋죠.
그래서 저희도 위님도 그렇고 저희 특히나 이제 딜러 하시는 분들도 이 차 되게 많이 타세요.
네,
가성비 면에서 너무 좋거든요. 디자인도 예쁘고 차도 비엠더블유로 있어 보이고 또 재미있고 옵션 좋고, 이게 이걸로 리어 스포일러 조정하는 거거든요, 피니?
음, 재미있고, 옵션 좋고, 연비 좋고.
이거 판, 파나메라 같잖아. 에이 세븐 이런 거 느낌 나잖아.
아니, 이 가격에 스포일러 있는 차가 어디 있어요?
어, 느낌 있잖아 이거. 이거 하면 아, 좀 저는 보이긴 한데 뒤에 딱 이렇게 back, back out 보이나?
네.
딱 이렇게 보이거든요.
와,
헤드업도 딱 있고, 이게 헤드업도 이게 공고 파일럿 같은 느낌 촥 있고, 계기판 촥 느낌 닿는 순간에 엔진음 촥 느껴지면서 무언가 이 드라이빙에 착착 감기는 이 핸들링의 이 쫀쫀한 맛과 이런 걸로 하면서 차 치고 잘 나가고 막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막 할 때 또 수리에도 일 년 보증, 그러니까 몇 개월 안에 사 개월 보증했고, 그 다음에 워터 펌프도 다 교체가 됐고 뒷타이어도 교-, 이 정도로 했으면 그래도 이 차주분도 관리를 안 한 게 아니죠.
음, 음, 미션도 보증되고, 음, 음, 맞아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지티입니다. 아, 여기에 이거 요거 많이 하더만. 여기 이제 그릴 한번 요거 검정색으로 좀 많이 하고, 뭐 핸들 이것도 M으로 바꿀 수 있지 않나? 뭐 바꿀 수 있죠?
오십만 원?
오십만 원? 그거 바꾸고.
삼십만 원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삼지티 차량 여러분들 만나봤습니다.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보면 볼수록 말하면 말할수록 뭔가 괜찮다는 느낌이 확 드네요.
맞아요.
자, 이 차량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 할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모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종사입니다. 가성비 있게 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인피니티사의 큐 삼십 모델 준비를 해봤는데, 제가 지금 잠깐 타봤거든요. 좀 재미도 있으면서 좀 스포티한 게 이쁘지 않아요? 차를 볼 때 또는 뭔가 내가 물건을 살 때 디자인을 안 보고 산다? 그건 말이 안 되죠. 전 디자인에서는 상당히 호입니다. 전 인피니티 디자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용도 이런 걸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이십, 삼십 대 남자 여성분 너무 좋을 것 같고, 또는 어, 한 오십, 육십 대 분들은 혼자 편안하게 좀 타시겠다, 요런 분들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스펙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팔만 킬로미터고요. 가격은 천만 원대입니다. 어, 차량은 색상은 쥐색이고요. 이천십팔 년 이월에 등록했습니다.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일단 어떤 부분이 좀 저는 마음에 드냐면, 이 실내가 약간 이런 스웨이드와 가죽에 이 투톤으로 되어 있는 이 버킷 느낌 나는 이 시트, 예, 굉장히 예쁘지 않습니까? 흡사 약간 벤츠의 씨엘에이의 약간 아, 아래 버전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좀 있고, 뒷좌석도 딱 그 느낌이 그냥 일 인 가구인 분들, 나홀로족 분들 되게 좋습니다. 그, 그, 그분들은 사실 뒷좌석의 이 열 공간을 그렇게 생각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이 뒷좌석에서 봤을 때 제가 타, 타볼게요. 타보면은 두꺼운 잠바를 입고 탔잖아요. 탔는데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냥 가끔 이제 누굴 태우거나 누굴 픽업하거나 이럴 때도 너무 좋고, 아, 어린 자녀 있는 분들도 괜찮겠다. 그죠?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나름 이런 해치백 라인들이 타면은 되게 재밌거든요. 어, 그런 부분에서 저는 좋고요. 수납 공간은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나름 수납 공간까지 깔끔하고 아주 그냥 알 기똥차게 챙겼기 때문에, 예, 이렇게. 오, 스피커가 여기 쪽 있네요. 예. 어, 스피커를 요쪽에 이렇게. 어, 뭔가 인피니티, 예, 멋있다.
어, 근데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뭐라 할 것 같은데, 애스턴 마틴 느낌 뒤에 나네, 그죠?
어, 살짝 좀 짬뽕인 것 같아.
어, 볼란테, 어, <laughs> 볼란테 느낌. 살짝 그 느낌이 좀 나는데, 아, 예쁜데? 이거 생각보다 여러분들 실제로 보면 더 예, 괜찮습니다. 예.
어,
이거 그리고 시트도 뒷좌석도 보면은 이렇게 반 이렇게 스웨이드하고 직물하고 같이 섞여 있어 갖고 좋은 것 같아요. 시트도 이렇게 딱 예쁘게, 생각 쿠션감도 좋고, 여기 아이소픽스 카시트 걸이도 되게 잘 돼 있고, 이거 사실 벤츠 마크만 이거 딱 달아주면 이제 일단 가격이 어 일단 이 가격이 안 됩니다. 한 천오백 이상은 해야 됩니다. 그죠? 아날로그 계기판과 핸들은 D컷 핸들로 되어 있고요. 아, 또 위에 또 썬루프가 있네. 썬루프, 열선, 기어봉이 진짜 미쳤죠. 요즘, 요즘 최신형 트렌드가 이거잖아. 작게 만드는 거, M이나 이런 게.
성구잖아요, 성구.
응, 성구죠. 어. 야, 이거 기어봉 너무 좋습니다. 키는 뭐 벤츠 키입니다. 벤츠 키랑 똑같이 생겨서 벤츠고요. 열선 다 벤츠네, 벤츠.
또 다 벤, 벤치, 벤치.
네, 라디오도.
정확한 이유를 말하지 않은 게 문제였는지 권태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믿는 남자친구는 헤어진 이후에도 계속 연락을.
스피커 좋은데? 공조장치는 이 하단 부분에 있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저는 뭐 그리고 스피커도 음질이 좋은 게 옆에 이렇게 스피커가 굵직굵직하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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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랑 다 들어가 있고 중앙에 아주 통 큰 큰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서 아마도 사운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paddle shift, 가죽 시트, 핸들 스티어링 상태 쭉 보고 계시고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 오토 와이퍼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이제 벤츠면 이쪽에 column식 기어가 탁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도 없고. 연비가 얼마나 나올까? 팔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 점 영 터보 엔진 들어간 이 차량이 한 팔 정도니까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대시보드가 이렇게 싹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물결무늬 올라가 있거든요. 이게 또 가죽이에요. 이런 여기도 다 가죽이고 네, 상당히 좀 고급스럽게 소재도 잘 썼고 컵홀더 잘 돼 있고, 음, 수납 공간 잘 돼 있고, 그리고 메뉴창에 들어가 보면 예, 요건 인피니티의 전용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한눈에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럼 밖에 나가서 엔진하고 타이어 한 번만 더 보고 마무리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날렵한 느낌으로 좀 잘 되어 있고요. 양쪽 다. 엔진은 이제 이 점 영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인피니티의 큐 삼십 준비해 봤고요. 아, 이천이십오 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미흡한 점 있으면은 뭐 내년에 하면 되죠. 뭐 올해 못 한다고 뭐 끝나는 거 아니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차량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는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